이 컴퓨터는 음, 지금 일단 제가 판매한 건 줄 알았어요. 이 조립한 스타일이 저랑 아주 흡사합니다. 어, 제가 이 밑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그렇고, 뭐 하드 에스에스디랑 하드 위치도 그렇고, 대략적으로 여기 후면팬 정리하는 방법도 그렇고. 근데 제가 판매한 것이 아닌 것을 아는 것이, 일단 씨피유 팬선을 전 저렇게 둘러치지 않아요. 그럼 걸리잖아요. 나중에 빠지면. 묶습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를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전 기역자 케이블을 저렇게 위에 꼽지 않아요. 그러면 똑바로 안 꼽히잖아요. 저렇게 꼽히면. 저는 저거 기역자 케이블은 맨 밑으로 내립니다. 아마 맨 밑에 꼽고 일자 케이블을 위에 꼽았을 거예요. 저거를 보니까 제가 판매한 건 아닌데, 음, 아, 그나마 그래도 그 좀 깔끔하게 조립한 편이에요. 여기 이렇게 일자로 툭 묶긴 했지만 그래도 물론 하드랑 에스에스디랑 디브이디랑 다 달아가지고 저렇게 한 곳에 툭 묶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여튼 요 컴퓨터는 지금 씨피유는 아이파이브 이천오백, 파워는 저 정격이에요. 정격입니다. 십이 볼트 암페어 확인하니까 정격이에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오백오십 티아이가 달려있는데 팬은 사백육십 팬이네요. 근데 여기에 어 배틀그라운드 하려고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고 보냈어요. 뭐 별거 없어요. 램 지금 사 기가짜리 두 개 꼽혀 있는데 저 하나 빼내고 팔 기가짜리 하나 꼽아서 십이 기가로 만들고 요 오백오십 티아이 빼고 구백육십 꼽으면 됩니다. 지티엑스 구백육십. 그러면 해상도 어 천육백에서 잘 돌아가요. 천구백이십은 좀 어렵고 어 천육백에서 잘 돌아가요. 저기 옥션에 보면 막 저기 뭐, 아, 뭐 라이젠 천사백에 라이젠 천사백에 뭐 지티엑스 천오십으로 배틀그라운드 막 더럽게 팔아야 되는데, 그거 하옵으로 돌아가요. 최하옵으로 돌아가요. 지티엑스 구백육십이 천오십 티아이랑 성능이 거의 같아요. 지티엑스 구백육십이 해상도 천육백에서 돌아가니까 천오십은 더 낮춰야 돼요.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얼마나 최적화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요거 뭐 지인한테 하나 받았다고 보냈는데 이 에스에스디 달려있네요. 여기 백이십 기가 에디터짜리. 이거 안 보내셨던데 왜 보내셨습니까? 이거 몰라, 모르셨던 것 같아요. 에스에스디 달려있다는 걸 모르셨던 것 같아요. 파워는 지금 소리가 안 나지만 이게 좀 사용하면 디디디디디디 하면서 걸리는 소리가 나요. 팬이 오래된 거예요. 지금도 가만히 들어보면 디리릭 하잖아요. 지금 소리가 안 나는 건데 디리릭 하는 게, 어, 소리가 심하게 날 때가 있습니다. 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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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저거는 뜯어가지고 이 팬만, 팬만 바꾸면 돼요. 파워가 정격이기 때문에, 음, 십이 볼트가 이십오 암페어 듀얼 출력이기 때문에 파워를 바꾸기 좀 아깝고 팬만 바꾸면 됩니다. 팬만 바꾸는데 한 오천 원, 육천 원. 팬값이 오천, 팬값이 사천 원인가 그렇고 공인비 한 오천 원 받습니다. 한 팔천 원이면 팬 바꾸면 됩니다. 후면 팬은 <clears throat> 소음이 없네요. 이게 지금 팔십 밀리미터인데 이 케이스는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지원을 해요. 팬을 뒤에. 그래서 백이십 밀리미터로 팬으로 바꿨으면 좋겠는데 구멍이 여러 개 뚫려 있잖아요. 지금 구십이 밀리미터 팬도 뚫려 있고, 어, 팔십 밀리미터 팬 구멍도 뚫려 있네요. 근데 소음이 안 나니까 후면 팬이 뭐 일단 냅두고, 어, 그래픽카드랑 램만 바꿔서 에스에스디는 이거 보내주셨으니까 요걸로 바꾸고 요거는 포장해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달려있는 사 기가짜리 램이랑 오오공 티아이는 매입. 예, 그래서 요거 공인비, 부품비 빼고 공인비 이런 거는 공인비 받기도 그렇죠. 예, 거의 없습니다. 이런 거. 공인비 만 원? 만 오천 원? 예, 그 정도 받습니다. 선정리는, 선정리를 다시 하면은 공인비 한 이만 원 받아야죠. 근데 선정리 다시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적당한 데만 몇 번 묶고 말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이 컴퓨터 지금 유에스비가 이 후면 유에스비가 다 먹어요. 뒷면에 유에스비가 다 안 먹어요. 뒷면은. 그래서 피에스투로 연결했어요. 피에스투는 먹어요. 어, 유에스비, 뒷면 유에스비 사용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유에스비 뒷면이 안 먹으면 그냥 뒷면 안 쓰면 돼요. 자, 마우스도 피에스투가 있고 키보드도 피에스투가 있잖아요. 전면에는 먹어요. 전면은. 전면은 또 그 이 케이스가 이 삼 점 영이 젠더가 또 있어서 삼 점 영 젠더지 않습니까? 겸용? 그래서 요 세 개가, 세 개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유에스비형 마우스를 꼽는다고 하더라도 두 개가 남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큰 불편이 없을 것 같습니다. 프린터를 연결하면 좀 불편하겠지만, 왜냐하면 프린터는 전류를, 프린터는 유에스비로 잘 인식을 못해요. 전면으로, 후면으로 인식을 잘하고. 그렇다고 유에스비 때문에 보드를 바꿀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지티엑스 구육공이랑 램 팔 기가짜리만 꼽아서 사 기가짜리 빼고 팔 기가짜리 꼽아서 제가, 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드는 유에스비 뒤쪽이 다 안 먹어서 그냥 앞쪽으로 연결해서 쓰자고 했는데 그냥 바꿨으면 좋겠대요. 그래가지고 에이치 육십일 보드 중에 딱 봐도 중고인데 상태가 엄청 좋죠. 기가바이트 보드입니다. 뒤에 알지비, 디브이아이, 에이치디엠아이 다 있는 걸로 기가바이트 에이치 육십일 보드로 하고, 씨피유 쿨러는 이 물로, 뜨거운 물로 깨끗하게 해야겠어요. 이게 너무 더럽잖아요. 이거는 먼지 컴프레셔는 안 되고 이렇게 찌든 데 있잖아요. 이렇게 묻은 거, 이거 컴프레셔는 안 지워져요. 뜨거운 물에다 담가가지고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파워는 지금 기존의 팬이 보면, 어, 파워팬 뜯어보면 다 이래요. 오래된 거 다 이렇습니다. 어, 먼지가 많고, 음, 여기 그리고 이게 소음이 나니까 났다 났다 그러니까 요거는 파워를 좀, 이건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서 팬 분해도 상관없어요. 요거를 떼버리고 요거, 요걸로, 요것도 뭐 다른 파워에서 떼낸 거예요. 어, 팬이 새 건 아니고 중고인데, 그 소음은 이제 뻥, 뻥 터진 파워 있잖아요. 거기서 팬만 빼낸 거예요. 팬 상태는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런 팬은 제가 밖으로 빼가지고 여기 아이디 전원선 여기다가 이제 팬을 직접 연결하는데, 요거는 그냥 여기 안쪽에다가 같이 지-, 기존의 거 똑같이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아서 여기다 연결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좀 잘 빠져요. 잘 빠집니다. 딱 하면. 그리고 케이스는 안 바꾸기로 했어요. 케이스는 그냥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밑에 찌그러진 것도 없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되게 위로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휘어놨더라고요. 이렇게 확 이렇게 위쪽으로 벤치로 잡아서. 그래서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제 그래픽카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꼽으려 그러는데 이 그래픽카드가 너무 위쪽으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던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안 보이니까 위, 밑에만 조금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직각으로 똑바로 안 꽂고 이렇게 해서 꼽은 거죠, 약간. 그래서 이걸 이렇게 휘어가지고 겨우 꼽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만 풀어가지고 그래픽카드만 조정하면 되는데, 전에 조립했던 사람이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를 이제 꼽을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꼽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음, 램은 직접 사서 이제 팔 기가 꼽으시라고 하고, 어, 사 기가짜리 매입 한, 사 기가짜리랑 팔 기가짜리, 사 기가짜리 두 개였으니까 사 기가짜리 하나 매입해서 매입을 하고 팔 기가짜리 꼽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오백오십 티아이 빼고, 오백오십 티아이 빼놨죠, 여기. 오백오십 티아이 빼고 구육공 꽂고, 그렇게 하면 가격이 많이 세이브 되죠. 파워팬 이거 교체하는데 뭐 칠천 원? 저 한 칠천 원 받습니다, 이거. 공인비까지 팬이랑. 그리고 뭐 이거 공인비? 이거 이만 원? 선정리 다시 하니까 이만 원이에요. 뭐 만 오천 원 아니면 이만 원 공인비. 만 오천 원 봐도 될 것 같아요. 두 개 합쳐서 뭐 이만 원 조금 넘죠. 근데 지금 램이랑 그래픽카드를 매입하면 이 컴퓨터는 이렇게 받으면 마이너스. 왜냐면 제가 받으면 마이너스죠. 제가 이걸 작업해서 버는, 버는 돈보다 저거를 매입한 돈이 더 많으니까. 아무튼 지티엑스 구백육십이랑 세팅해서 보내면 됩니다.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인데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저거를 파워쿨러를 달라 그랬는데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왠지 느낌이. 음. 일단 그 온도 몇 도 올라가는지 확인해보고 달 건지 안 달 건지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파워팬은 이제 갈았고, 하드는 원래 여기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이 선이 여기서 하드를 꼽으니까 팽팽해요, 거의 진짜. 그래가지고 하드를 위로 옮겼습니다. 하드 옮겨가지고, 하드 옮기면, 하드 옮기면, 하드를 위로 옮겨가지고 이제 디브이디 룸에 달려있는 선이랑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여유가 있잖아요. 이렇게. 어, 전에는 여기서 팽팽한데 에스에스디에서 잡아당겨서 이렇게 연결해 놨더라고요. 여기 다는 게 낫습니다, 하드는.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이제 열기가, 음, 이렇게 밑에서 맴돌게 되는, 밑에서 이제 그, 그 열기, 그 바람을 빨아들이잖아요. 근데 하드가 여기, 여기 있으면 이렇게 열기를, 하드 열기를 같이 이렇게 빨아들여요. 그러니까 여름에 이제 더운 공기가 들어오는 선풍기를 생각하면, 공, 공기가 나오는 선풍기를, 선풍기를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전에 이제 하드 장착한 사람이 요쪽에만 피스를 고정해 놓고 반대쪽엔 고정을 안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덜렁덜렁덜렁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쪽에도 고정하고, 어, 반대쪽에도, 여기 반대쪽에도 피스를 박아서 하드를 고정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한쪽만 고정해도 돼요. 가벼우니까. 근데 하드는 무거워서 양쪽 다 고정해야 돼요. 그런데 일반적인 컴퓨터 업자들은 귀찮아서 한쪽만 고정해요. 왜냐면 이 반대쪽 판을 뜯기 싫다 이거지. 귀찮다 이거지. 그리고 이 케이스는 그 이렇게 탁 튀어나온 케이스예요. 어, 옛날 케이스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선을 이렇게 뒤쪽으로 얼마든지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전에 조립했던 건 여기다 뭉쳐놨죠. 그래서 제가 뒤로 다 넘겼습니다. 뒤로 넘겨가지고 이제 선을 좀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정리를 했죠. 요 그래픽카드 선, 요거는 제가 딴 데 묶질 않았어요. 여기다. 왜냐면 그래픽카드 또 바꿀 수 있으니까. 여기 있는 요 전원 케이블 저걸로 빼놨으니까 나중에 여기다 하드가 또 하나를 달게 된다. 그러면 그때 좀 당겨지지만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꼽으면 됩니다. 선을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넘기면 훨씬 더 깨끗해요. 여기도 이렇게 뒤쪽으로 넘기고 이쪽으로 뒤쪽으로 넘기고. 보드는 갈았습니다. 보드는 바꿨어요. 뒤에 유에스비 되는 보드로 바꿨어요.
그리고 전에 음, 에이치디엠아이 문제인데, 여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에이치디, 이 전에 그래픽카드를 고정한 사람이 그래픽카드를 너무 위쪽으로 올려서 박아가지고 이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이 포트가 안 보이니까 이걸 구부렸잖아요. 예, 맞춰서 제가 꼽았습니다. 직각으로 딱 꼽으면 딱 맞아요. 딱 맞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보드는 그래픽카드 이제 고전할 때 대비해가지고 이거 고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이치디엠아이 쓰시는 것 같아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있는 걸로 제가, 제가 했어요. 에이치디엠아이 있죠, 여기. 여기 에이치디엠아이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디브이아이, 알지비 다 있는 걸로 제가 모델을 했어요, 일부러. 이 보드가 그 에이치육일 보드는 기가바이트보다 제일 좋아요, 아수스랑. 그 파워는 안, 가, 안 바꿔도 됩니다. 그래서 팬만 바꿨어요. 근데 지금 팬 전원을 밖으로 빼가지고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안쪽 전원이 죽은 것 같아요. 지금 파워는, 파워는 정상 작동하는데 팬이 제대로 안 돌더라고요. 네. 램은 하나 빼고 이제 팔 기가를 꼽아야 되는데 팔 기가짜리가 지금 없습니다. 지금 찾아봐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 선정리를 다시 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그냥 조립이에요. 새로 조립한 거예요. 다시 다 부-, 빼서 다시 조립한 거잖아요. 요거는 그 공임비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요 사이 됩니다. 그리고 후면 팬이 있는데 요거 팔십 밀리미터잖아요. 나중에 팬 소음이 나면 이런 타이 같은 걸로 컴퓨터 그냥 빙빙 소리 나면 이렇게 하나씩 찔러봐요. 이렇게 이거 타이로, 타이 같은 걸로 이렇게 푹 찌르면, 이렇게 찌르면 멈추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세, 이거 네 개 중에 하나예요. 그래픽카드, 씨피유 팬, 파워팬, 후면팬. 그러면 찌르면 소리가 안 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갖다가 이제 빼서 교체하면 됩니다. 제 예상에 인텔 정품 쿨러는 소음이 거-, 오래돼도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시고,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구육공 이건 아직 한참 남았어요. 수명이. 팬 수명이. 신경 안 써도 되고, 파워팬도 지금 갈았잖아요. 앞으로 소음이 발생하면 요 후면팬밖에 없습니다. 후면팬 전원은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에 꼽혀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두 번째 거 요거, 여기 후면팬 전원이 요렇게 들어가서 그래픽카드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여기다 꼽아놓은 건데, 요거 툭, 요거 두 번째 거 있잖아요. 검은색 이거. 이거 빼시면 이거 쑥 빠져요. 아니면 이게 자르셔도 돼요. 여기 잘라보, 어, 어차피 소음 나면 여기 자르면 되죠. 여기, 여기 후면팬 선 자른 다음에 요거 빼버리고, 백이십 밀리미터 팬. 이거 백이십 밀리미터 팬 지원합니다. 이거 백이십 밀리미터 팬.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인터넷에서 사셔가지고 여기다가 이거 떼고 나온 피스로 박은 다음에 그 전원이 파워 사 핀이라면, 파워 사 핀이라면 선을 찾아야겠지만 삼 핀 선이라면 여기에 그대로 꼽으면 됩니다. 그 메인보드 연결 삼 핀 선이에요. 근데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은 전부 다 그 파워에 직결하는 사 핀이기 때문에 여기, 여기 팬 전원을 그냥, 그냥 일로 크로스 하세요. 일로 크로스 하셔가지고 여기 뒤쪽에 보면 많지 않습니까? 여기 이거 여기다 꼽으시면 됩니다. 아니 뭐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시면 요로 선을 빼가지고 요렇게 요로 선 빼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꼽으시면 되는데, 선이 짧을 거예요. 그렇게 길진 않아요, 백이십이 팬이. 그래서 요로 크로스 시켜가지고 직접 크로스 시켜서 요쪽 뒤에 여기다가 예, 꼽으시면 됩니다.